삼성 라이온즈의 핵심 불펜 투수 이재희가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로 전열에서 이탈했다. 이재희는 최근 수두 진단을 받아 일 군 엔트리에서 말소되었으며 팀은 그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이승민을 콜업했다. 삼성은 사월 삼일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 케이보리그 한화 이글스와의 홈경기를 앞두고 이 같은 변화를 발표했다. 이재희의 이탈은 팀의 불펜 운영에 적잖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며 그의 빈자리를 채울 이호성 등 젊은 투수들의 활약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재희는 사월 이일 광주 기아 타이거즈와의 경기 후 갑작스럽게 고열 증상을 보였다. 이후 응급실을 방문한 그는 수두 진단을 받았다. 박진만 감독은 광주 경기를 던지고 나서 재희가 고열에 시달려 병원을 찾았는데 수두로 판결받았다며 수두는 감염성이 강해 며칠간 격리가 필요하다고 들었다고 밝혔다. 특히 이재희는 어린 시절 예방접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수두에 걸린 것으로 알려져 놀라움을 더한다. 박 감독은 주사를 맞았어도 다시 걸릴 수 있다고 하더라 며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다. 수두는 바이러스성 질환으로 주로 어린이들에게 흔하지만 성인에게도 발병할 수 있다. 성인의 경우 증상이 더 심각할 수 있으며 합병증 위험이 높아 주의가 필요하다. 이재희의 경우 격리 기간 동안 경기에 나설 수 없게 되면서 삼성의 불펜에 공백이 생겼다. 이는 팀이 시즌 초반 불펜 안정화를 꾀하던 시점에서 뜻밖의 변수로 작용한다. 이재희는 이천이십오 시즌 초반 삼성의 불펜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왔다. 그는 정규 시즌 다섯 경기에 등판해 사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하며 평균 자책점 이 점 영팔, 삼 홀드를 기록했다. 비록 일 패를 안았지만 그의 안정적인 투구는 팀의 중간 계투진을 든든히 지탱해왔다. 특히 사월 이일 광주 기아전에서 보여준 활약은 그의 가치를 입증한다. 당시 삼성이 사 대 이로 앞선 팔 회 말 이재희는 구원 등판의 선두타자 패트릭 위즈덤에게 볼넷을 내줬으나 이어진 나성범과 최형우를 연속 삼진으로 잡아냈다. 마지막으로 이호성을 삼루수 땅볼로 처리하며 홀드를 따냈다. 박진만 감독은 이재희의 이 경기 활약을 높이 평가했다. 그는 상대 중심 타선에 한방이 있는 타자들이 많아 구위 좋은 투수를 준비했는데 재희가 그 역할을 훌륭히 해냈다며 나성범과 최형우를 삼진으로 돌려세운 것은 앞으로 더 큰 자신감을 줄 계기가 될 것이라고 칭찬했다. 이재희는 단순한 중간 계투가 아니라 위기 상황에서 경기를 지킬 수 있는 핵심 자원으로 자리 잡고 있었다. 그의 이탈은 삼성 불펜의 전력에 상당한 타격을 줄 가능성이 크다.
이재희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삼성은 이승민을 일 군으로 콜업했으며 그의 역할을 이호성이 대신할 가능성이 높다. 이호성은 사월 삼일 기아전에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팀이 영 대 삼으로 뒤진 칠 회 말에 등판한 그는 김규성과 최원준을 연속 삼 구 삼진으로 돌려세웠고 박재현을 팔 구 승부 끝에 삼진으로 잡아내며 이닝을 깔끔하게 마무리했다. 이른바 케이케이케이, 삼진 삼진 삼진로 기록된 이 이닝은 그의 잠재력을 보여줬다. 박진만 감독은 이호성에 대해 불펜의 젊은 투수들, 이호성이나 이재희, 배찬승 모두 구위가 뛰어나다며 호성은 어제 구위와 제구, 커맨드에서 안정감을 보였다고 평가했다. 이어 재희의 자리에 호성이가 나서야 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덧붙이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이호성이 이재희의 공백을 얼마나 메울 수 있을지는 앞으로의 경기에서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다. 이재희의 이탈과 함께 삼성은 사월 삼일 한화전을 앞두고 선발 라인업에 변화를 줬다. 이날 라인업은 김지찬, 중견수, 구자욱, 좌익수, 김영웅, 삼루수, 강민호, 포수, 디아즈, 일루수, 박병호, 지명타자, 이재현, 유격수, 윤정빈, 우익수, 류지혁, 이루수 순으로 구성됐다. 박진만 감독은 최근 타격이 침체된 느낌이 있어 타격 코치와 고민 끝에 변화를 줬다며 상위 타선에 좌타자를 배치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판단했다고 설명했다. 선발 투수로는 원태인이 나선다. 원태인은 지난 삼월 이십구일 잠실 삼성전에서 오 이닝 삼 피안타 일 볼넷 사 탈 삼진 이 실점을 기록하며 시즌 첫 승을 노렸으나 아쉽게 실패했다. 박 감독은 첫 경기였던 만큼 이번에는 구십구 전후로 조절하며 던질 계획이라고 밝혔다. 원태인의 안정적인 투구가 삼성의 승리를 이끌어야 하는 상황에서 불펜의 불확실성은 팀에 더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재희의 갑작스러운 이탈은 단순한 선수 한 명의 공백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삼성은 이천이십오 시즌 초반 불펜 안정화와 함께 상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었다. 이재희는 그 계획의 핵심이었다. 그의 수두 감염은 팀 전력뿐 아니라 선수 건강관리와 감염병 예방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킨다. kbo 리그는 팬데믹 이후 선수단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왔지만 이번 사례는 예방접종을 받았더라도 감염병 위험이 여전히 존재함을 보여준다. 또한 이 사건은 삼성의 젊은 불펜 자원 활용 전략에 변화를 줄 수 있다. 이호성, 배찬승 등 젊은 투수들이 기회를 잡아 성장한다면 장기적으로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다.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이재희의 공백이 경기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 박진만 감독의 용병술이 더욱 중요해졌다. 삼성 라이온즈는 이재희의 수두 감염으로 뜻밖의 위기를 맞았다. 그의 이탈은 팀 불펜에 공백을 남겼지만 이호성 등 젊은 투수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이천이십오 시즌 초반 삼성이 이 변수를 어떻게 극복하고 경기를 풀어나갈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한편 이 사건은 프로스포츠에서 선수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앞으로의 대책 마련에 대한 논의를 촉발할 것으로 보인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